여러분, 코딩 공부할 때 혼자 막히는 순간 많으시죠? 오늘은 ChatGPT를 활용해서 코딩 실력을 빠르게 키우는 다섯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문제를 풀고 나서 ChatGPT에게 "이 코드 맞아? 라고 검증받으세요. 답을 바로 얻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에러 메시지를 그대로 붙여넣고 "이거 왜 나는 거야? 라고 물어보세요. 단계별로 해결책을 알려줍니다. "내 코드 스타일 좀 개선해줘" 라고 요청하면 시니어 개발자처럼 가독성과 성능 피드백을 줍니다. 할 일 관리 앱, 간단한 게임 같은 걸 ChatGPT와 함께 만들어 보세요. 실무 감각이 확 올라갑니다. Git commit 메시지 작성, 협업 상황까지 연습하면 실제 팀 프로젝트 대비도 완벽! 핵심은 답을 바로 얻는 게 아니라 ChatGPT를 멘토처럼 활용하는 것이에요. 이 습관만 들이면 여러분의 코딩 실력 훨씬 빨리 성장할 겁니다.